그리고 이제 나머지 이제 설명하시는 공구손료 경비 개념이죠. 공구손료하고 경장비의 기계경비가 있습니다. 이제 표준품셈에 1-2-6에 설명한 것처럼 이제 공구손료하고 경장비의 기계경비가 있는데, 뭐 추가적으로 나머지 이제 중기손료도 있겠죠. 그건 빼고, 이제 공구손료는 뭐 설명 긴데, 뭐 일반 공구 및 시험용 개척기구류 손료로서 공사 중 상시 일반적으로 사용됩니다. 상시 일반적으로. 그러니까 이거는 공부를 뭐 따로 할 필요가 없는 게, 그 뭐 각 해당 표준 품셈에 몇 프로 적용하라라고 나와 있어요. 그걸 적용하면 되는데, 의미가 뭐냐라고 하면은, 공구손료는 무동력, 전기를 사용하지 않는 뭐 그런 스패너, 뭐 렌치 같은 거, 뭐 망치, 뭐 이런 것들, 전기를 무동력인 거 얘기한 거. 경장비, 기계경비는 전기 쓰는 거예요. 쓰는 거, 동력. 그러니까 제일 많이 쓰는 게 전기 드릴하고 뭐 그라인더 뭐 이런 것도 되겠죠. 동력에 의해 구동된 장비, 약간 짜증 손에 들고 다니는 동력 경장비 있죠. 그게 경장비, 기계경비입니다. 그래서 이거를 인력 노무비에 몇 프로라고 이제 율로서 계산을 해주는 거예요. 일일이 계산을 하기 어려우니까. 그리고 잡재료도 마찬가지예요. 잡재료 및 소모재료라는 게 있는데, 이것도 항목에 그 표준품질 항목에 넣으라는 율대로 넣으면 돼요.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아까 도장공사 같은 경우에 이제 뭐 퍼티 작업할 때 이제 연마지라는 걸 쓰는데, 옛날 품셈에는 연마지를 수량해서 넣긴 넣었는데, 지금은 이제 뭐 직접 재료비에 뭐 몇 프로 해가지고 그 연마지도 이제 직접 계산하지 않고 율로서 이제 계산을 이렇게 해줍니다. 이번 시간을 이렇게 마치고 다음 시간은 1위 대가 공정별로 좀 구체적으로 한번 볼게요.